여기 보시면 이 면장님이 간판을 세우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팔봉수로 곳곳에 이게 다 설치가 돼 있어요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정유입니다. 네, 오늘은 그냥 쉬는 날이라 출조를 하려고 출발했는데 너무 푹 쉬었네요. 너무 늦게 출발했어요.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제가 포인트에 도착했는데 이 조사님 이 쓰레기 이렇게 챙겨서 가세요. 이거 보세요. 이 용인에서 오셨다는데 낚시 주변 낚시하신 자리인데 제가 여기 지금 이어받아서 하려고 하거든요. 바람도 안 타고 참 좋네요. 그런데 주변에 쓰레기가 거의 없습니다. 이 보니까 이 조사님 계속 이 쓰레기 다 주변 것까지 회수해서 네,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요. 네, 저희가 이렇게 계속 하면 여기 보면 이 쓰레기 투기하지 말라고 이렇게 간판도 해놨잖아요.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회수해서 가면 저희 낚시할 곳이 점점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. 네, 조사님 감사합니다. 네. 시청자 여러분, 여기 보이세요? 여기 보니까 낚싯줄을 누가 끊기고 나니까 이게 버리셨어요. 두 개가 넘는 것 같은데 칭칭 감아서 버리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. 새나 동물이 이 줄에 감겨서 죽습니다. 이 낚싯줄 이렇게 버리시면 안 됩니다. 이거 다 쓰레기입니다. 이것도 이것도 다 회수하셔서 쓰레기 처리를 하셔야 돼요. 네, 꼭 지켜주십시오. 치명적인 네, 사태를 초래합니다. 여기 보시면 이 면장님이 판을 세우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팔봉수로 곳곳에 이게 다 설치가 돼 있어요. 이렇게 예를 들어서 강제적으로 하거나 뭔가 제재를 해야만 네, 쓰레기를 안 버리시는 게 참 안타깝고, 그래도 주변에 곳곳에 쓰레기가 많거든요. 네, 제가 회수하겠습니다.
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, I wouldn't have said what I said. I took the long road, thought I'd be better on my own. Sometimes what's right is wrong instead. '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't understand that you were no one, and I can't wait to see you again. I can't wait, I can't wait, I can't wait, can't wait, I can't wait,
제가 오늘은 솔감저수지라고 하죠. 네, 팔봉수로에 왔는데 지금 도착을 했는데 조사님들이 엄청 많으세요. 네, 장난 아니에요. 꽉 찼어요. 꽉 찼어요. 제가 앉은 자리는 앞에 이쪽 오른쪽으로 네, 갈대가 이렇게 부드러워 갈대가 이렇게 딱 둘러싸고 있어서 바람이 좀 덜 타는 곳입니다. 일단 오늘은 바람이 한 초속 이 미터 정도 예상돼 있거든요. 바람이 좀 덜 타는 곳을 찾다가 마침 여기 조사님이 딱 나가신다고 하더라고요. 아까 그 쓰레기 가져가신 조사님. 네, 그래서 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세 시 정도 됐는데 한 요즘 다섯 시 정도 되면 어두워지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대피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사용할 떡밥은 콩글루텐하고 네, 페레글루, 네, 사계하고 단토츠 넣고 하겠습니다. 네, 콩글루텐 백 씨씨, 페레글루 백 씨씨, 사계 백 씨씨, 단토츠를 한 봉 넣겠습니다. 백, 이백, 네, 삼백입니다. 네, 묽은 것 같은데 완전 숙성되면 사용하겠습니다. 아니, 춥네요, 많이. 정신없이 도착해서 이것저것 하고 쇼핑하고 하니까 벌써 어두워졌어요. 지금 케미를 끼고 있습니다. 야간 케미를 끼고 있고, 아, 이 보트도 엄청 들어와 계세요. 워낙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최근에 좀 조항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이제 마지막 중부권 낚시가 되지 않을까. 이번이 여건이 된다면 한 번 정도 더 갈 텐데 이제 추워져서 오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열 시 이후에는 입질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. 한 열 시 반 정도, 열한 시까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고 또 자고 새벽 타임 보겠습니다. 네, 옥수수 글루텐하고 아무래도 좀 저수온기니까 사계를 넣어갖고 네, 좀 확산이 될 수 있게 집어가 될 수 있는 글루텐 활용해서 어, 찌 올라옵니다. 어, 아이고, 살치 나오네요. 살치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찌를 사정없이 올리길래. 네, 집어는 확실히 되는 것 같습니다. 집어. 어휴, 크네요. 찌는 멋지게 올리는데 아무래도 어두워지면서 기대감이 좀 있죠. 입질이 어느 타임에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반대편 부들 쪽에서 많이 뒤집습니다. 뒤집니다. 그걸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집어력을 좀 높여야 되니까 겉사물을 일단 던지고 집어를 하다가 입질 오는 상황. 지금 살치가 막 덤벼서 글루텐 많이 못 넣겠어요. 일단 케미를 끼고 바쁜 시간이니까 빨리 하겠습니다. 더 어두워지기 전에. 일단 오늘 제가 포인트 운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딱 왔는데 제가 딱 마음에 들만한 포인트에 딱 앉게 돼서 너무 좋은데 그만큼 조과가 받쳐줄지가 좀 걱정입니다.
편성은 제일 좌측은 이, 이십육 대부터 네, 제일 긴 데는 육십 대까지. 저기 앞에 보면 부들 갈대 군락이 있는데 저 안쪽에서 큰 놈이 많이 뒤집거든요. 네, 타고 돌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긴 데로 오늘 욕심내서 펴봤습니다. 네, 기대감을 갖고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 벌써 많이 어두워졌습니다. 케미가 완전히 잘 보이고 주변이 완전히 깜깜하네요. 지금부터 한 열한 시 정도까지 해보고 자고 일어나서 새벽 낚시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진짜 춥습니다. 십 도 이하로 떨어지니까 난로를 안 필 수가 없네요. 난로 피고 기다리는데 해지면서 입질이 몇 번 있었는데 살치가 계속 들어옵니다. 붕어야 빨리 와라. 기다린다. 아씨, 찌를 끝까지 다 올렸는데 고기가 없어. 아직 안 나왔어. 아, 살치가 계속 덤빈다. 아, 씨. 아, 이게 붕어야? 와, 미쳐버리겠다. 끌고 들어가네. 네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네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입질이 좀 지저분하네요. 질질 끌고 다니네요. 한 일곱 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. 왔다. 아이고, 참 붕어 어렵게 나온다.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붕어가 하얘요. 붕어가 흰색이에요, 흰색. 예민한 것 같습니다.
가져. 자네 거야. 우리는 깐부잖아.
네, 자고 일어났는데 아, 일명 똥바람이 터졌습니다. 보이시기에는 좀 자, 그나마 잔잔해 보이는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불어 채비를 던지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. 붕어가 똥이야?
아침에 여덟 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침 시간대 그래도 바람이 살짝 잦아드니까 좀 입질은 합니다. 그래도 여기 바람 안 타니까 그나마 좀 낫네. 저쪽 위도 다 주무세요 지금. 위쪽도 싹 다 주무시고 계세요. 저도 어제 대호를 갈까 여기 갈까 계속 내려오면서 고민하다가 그래도 올해 이쪽 충남 서해 서쪽은 그래도 좀 많이 나왔잖아요. 네, 지금 저쪽에 대전 주변에 금산, 옥천, 부여 막 이쪽 완전히 작살났어요. 붕어가 안 나와 안 나와. 그러다가 그냥 어쩌다 덩어리 나오고 말고. 이제 철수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바람이 빵 터졌어요. 저 앞에 위쪽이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던지면 채비가 자꾸 날아가거든요. 대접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흐려지는 게 비 예보가 있는데 비가 올 것 같아요. 시청자 여러분, 제가 낚시한 자리인데 여기 보니까 이게 발을 이 앞에 약간 뻔이거든요. 이게 조사님들이 이게 발을 자기 당신 발을 안 버리게 하려고 신발 깨끗이 하려고 여기다 이거 까신 것 같아요. 이것도 쓰레기입니다. 그럼 치우셔야 되는데 안 치우시죠? 일단 물, 물기가 많으니까 제가 회수해서 걷어 놓고 물 빠지면 가져가겠습니다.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제가 분리수거 하기, 하기 전이라 잘 모아서 가져가서 분리수거 하겠습니다. 이 맥주 같은 거 드시고 하도 밟아대니까 네, 쓰레기가 많습니다. 네, 날씨가 점점 추워집니다. 네, 시즌이 이제 끝나가는데 이제는 점점 남쪽으로 내려가야겠죠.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두 안전한 낚시, 건강한 낚시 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